안녕하세요. 여기는 고사리 밭입니다. 보기에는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정돈이 잘 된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아, 여기에는 사연이 많아요. 아, 왜냐하면 칡덩굴 때문에 엄청 제가 노력을 많이 했죠. 칡 제거하려고. 그동안 제가 칡 제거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드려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벌초할 때 제가 예초기를 돌려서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게끔 이렇게 정리는 했어요. 그런데 이 칡이란 녀석은 번식력이 얼마나 좋은지 조금만 소홀하게 하면은 이 주변에 칡으로 다 덮여요. 아, 그래서 제가 어, 방송도 몇 번 했죠. 칡뿌리부터 제거를 해야만이 이 번식을 못해요. 그나마 이젠 좀 이렇게 좀 깔끔하게 보이죠. 처음에는 말도 못했어요. 이 주변이 전부 다 칡이었어요. 그리고 저 위에 보면 묘소가 두 개 있죠. 묘소. 저기에도 어, 대가 끊어졌는지 모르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찾아오시는 분이 없어요. 한번 묘소 주인이 한번 오시면 좋겠는데, 예, 그동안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뭐 벌초 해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주변을 풀을 깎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했어요. 여기 두 상구 있고요. 여기 보면 묘 여기에 또 하나 있죠. 세 상구가 있는데 사람들이 오지 않네요. 아, 지금 이렇게 칡들이 보면 아, 이렇게 이렇게 변져요. 이렇게. 제가 하는 방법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칡, 칡줄기가 이렇게 뻗어나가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번식을 하는 것 같더군요. 그동안 제가 이렇게 칡 제거를 참 많이도 했습니다. 뭐 큰 거부터 해서. 근데 칡은 뭐 제초제로 해도 되고요. 뭐 다른 걸로 이렇게 빙초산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제가 해봤는데 칡뿌리 썩으면 잘 됩니다. 매두 위에다가 몇 방울 이렇게 떨어뜨리면 고사가 잘 되더군요. 아, 여기 말고 제가 이제 사 년 전에 어, 돌배나무를 네 그루 심었어요. 봄에 가보고 지금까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는데 아마 엉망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거기에 가서 제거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요. 아마 저렇게 산처럼 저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뭐 안 봐도 이렇게 눈에 선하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돌배나무 있는 쪽에 가서 어, 칡 제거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요. 어, 여기에도 지금 칡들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이렇게 번지고 있어요. 이렇게. 아, 이런 부분에다가 조금만 신경 써서 하면 뿌리까지 완전히 썩게 됩니다. 그러면은 번식을 못해요. 그런 과정이 중요하고요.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어, 한두 방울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뭐 이 주변에 오염이라든가 그런 거는 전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초제는 또 사용하는 용도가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가수원에 이렇게 뿌리는 제초제도 있고요. 또 그보다 또 강한 제초제도 있지만 옛날처럼 고성능 제초제는 요즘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옛날에는 제초제를 치면 한 시간 후에 보면 시들시들하고 그런데요. 요즘에는 제초제를 치도 한 이틀 그 정도로 지나야 이제 풀들이 이제 시들시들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옛날처럼 그런 고성능 그 제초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잔디 관리하는 그 제초제도 있고요. 다른 풀만 죽이고 잔디는 살게끔 하는 그런 제초제도 있습니다. 다양한 제초제들이 많으니까요. 어, 칡뿌리 뭐 소멸 뭐 썩게 하거나 뭐 소멸시키는 방법은 아무 제초제나 사용하면 되니까요. 어, 안심하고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한번 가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에 돌배나무 네 그루가 있는데 칡줄기가 이렇게 타올라가서 나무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줄기를 제거하고 내두 부분에다가 칡뿌리를 썩게끔 해서 다음부터는 이렇게 번식을 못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동안에 제가 조금 소홀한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왔어요. 올봄에 접목을 하고요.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오지 않았으니까요. 칡은 그래요. 조금만 소홀하면 이렇게 변합니다. 옛날에는 칡을 캐다가 어린 시절이죠. 뭐 친구들과 이렇게 함께 먹고 그랬는데 요즘은 뭐 칡 캐는 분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되는데 저렇게 한번 보십시오. 칡은 나무를 감고 올라가면 반드시 나무가 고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 또 이렇게 없애주는 것도 참 중요하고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칡줄기를 제거한 다음에 예, 내두 부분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고 몇 방울 떨어뜨리면 뿌리가 완전히 썩어버립니다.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그렇고, 여기가 지금 현재 모습이, 이 모습이 지금 어, 돌배나무입니다. 돌배나무인데 너무 이렇게 칡이 감고 올라가서 일단 그 칡줄기를 제거한 다음에 에, 제거를 하려면 좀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제가 이제 예, 도구를 갖고 왔어요. 도구를 갖고 와서 줄기부터 이제 다 걷어내고 에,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후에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줄기를 이렇게 많이 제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돌배나무가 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네요. 한번 보십시오. 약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제가 좀 무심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관리를 잘해서 내년에는 돌배가 달릴 수 있도록 그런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면 이제 제초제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줄기는 상처를 내고 바르기만 해도 고사가 되는데 굵은 녀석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바스타는 보통 그 과일밭에 치는 농, 그 제초제고요. 아, 이거는 좀 바스타보다 좀 센 터치타운이라, 음, 터치타운 아이큐인데요. 조금 센 녀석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터치타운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뭐든지 급하게 하면 항상 뭐가 빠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부어서 요렇게 부어서, 그러니까 칡줄기를 몇백 개를 고사시킬 수 있는 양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요. 그러면 이제 뚜껑을 닫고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드릴이나 송곳으로 구멍을 낼 거예요. 저번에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또 안 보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직접 저기에 가서 그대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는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칡이 내두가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이렇게 굵은 거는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꼽아 놓으면 뭐 틀림없습니다. 뭐 이렇게 꼽아 놓으면 틀림없는데, 안 그래도 그냥 이렇게 몇 방울씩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고사가 됩니다. 뭐 아주 간편하고 쉬운 방법인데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줄기마다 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상태가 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빨아먹으면 한 번 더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그러면 되고요. 아, 여기에 보면 칡이 뱀처럼 생겼죠. 엄청 굵죠. 나이로 따지면 아마 한 육십 년은 된 것 같은데 한번 보십시오. <laughs> 칡인지 뭔지 분간이 못할 정도로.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여기 한 개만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지금은 가을이라서 모든 영양분들이 이제 뿌리 쪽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꼽아놨다가 이틀 후에 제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꼽아놨다가 이렇게 꼽아놨다가 이틀 후에 제거를 해주시면 틀림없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짜놓고 이렇게 꼽아놔도 되고요. 그러면 서서히 침투하면서 여기 있는 그 칡뿌리가 썩어버립니다. 더 이상 번식을 못하고요. 여기 수많은 칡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이런 칡 덩쿨이 이렇게 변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칡 위력이 대단한지. 이 도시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잘 모르죠. 어쩌다가 이제 시골에 살다가 도시로 이제 이사 가신 분도 있어요. 그분들을 보면 이제 해마다 한두, 한두 번씩 뭐 선산이라든가 와서 이렇게 돌봄하고 또 묘소라든가 이렇게 돌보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면 칡이 막 이렇게 마구잡이로 이렇게 뻗어나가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들 이렇게 도움되라고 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고, 작은 칡줄기들은 그냥 구멍만 내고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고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제일 안전한 방법이고요. 예, 방금 보신 거는 여기 이제, 이제 칡이 이렇게 보면 빨아먹어요. 빨아먹으면 한 번 더 확인, 확인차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시면 뭐 틀림없습니다. 아, 이렇게 이런 방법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주변에다가 제초제를 칠 수도 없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내두만 찾아서 꼽아 두시기만 하면 되니까 참 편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용기를 만들어서 이런 용기를 만들어서 칡 몇백 개를 갖다가 이렇게 고사시킬 수 있는 그런 양이에요. 몇 방울씩만 떨어뜨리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꼽아놔도 뭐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꼽아놔도 최고 확실한 방법이고요. 최고 확실한 방법이고, 예, 사람들이 이제 그러잖아요. 뭐 토양 오염이 뭐 될 것 같아서 뭐 그런데요. 토양 오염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칡뿌리가 이렇게 빨아먹고 뿌리 자체에서 그대로 머금고 있다가 이렇게 썩기 때문에 세월이 흐르면 자연적으로 그 분해가 됩니다. 그런 점에서는 안심하셔도 되고요. 어우, 이 칡을 한번 보십시오. 이거, 이거, <laughs> 이게, 이런 칡이 그래, 나무를 그래 휘감고 올라가니 나무가 축 처져서 돌배도 안 달리고, 어, 고생한 거 생각하니까 참 나무한테 미안해요. <laughs> 이제부터는 좀, 어, 좀 신경 좀 많이 쓰고 이 주변에 있는 칡들을 모조리 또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